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두 분 결혼하셨다더니 이제 공개 데이트 하시는군요. 우리 결혼했어요. 영화 속에서 달콤 살벌, 수상한 신혼부부로 변신한 두 사람. 아, 나 김민정 씨 오랜만에 뵀는데 눈을 좀 배꼽으로 못 두겠어요. <laughs> 오늘 시원하게 의상을 해주셨는데.
네, 좀 신경 좀 썼습니다.
넘치는 건강미, 탄탄한 11자 복근을 공개해 남심을 술렁이게 했습니다. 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저기 배를 드러내시려면은 복근이 없으면 힘들잖아요.
힘들죠. 그쵸.
네, 힘 주고 있어요.
사실 힘주고 계신 거예요?
힘주고 있나요?
거예요?
힘주고 있나요?
어유. 야. <laughs> 아, 짚어주셔.
신혼부부인데 상관없잖아요.
신혼부부니까.
네, 그쵸.
예.
네.
비밀 가득한 아내를 맞이한 울트라 A급 소심 남편 천정명.
와이프 이뻐봤자 얼굴값밖에 더합니까?
상세하게 하나하나 다 캐내는 거야. 네가 모르는 네 아내의 과거. 저기 봐봐, 저기!
수상한 부부의 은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신혼부부로 두 분이 만나셨다고 그래요?
네.
느낌이 어떠셨어요, 두 분이?
오빠가 되게 쑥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네.
여자 배우가 쑥스러워하거나 잘 안 받아주게 되면은 이게 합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오빠한테 그냥 과감하게 하시라고 그랬더니 과감하게 <laughs> 하시더라고요.
재밌었어요. 그냥 막 상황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격하게 좀 스킨십이 가해졌던 것도 있고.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러면 뭐 애정씬이라든지.
키스씬이 없어요, 저희 드라마에는. 너무 아쉬워서 감독님께 좀 이렇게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키스씬이 있으면 뭔가 그게 더 가까워지지 않나라는.
예. 줘봐요, 줘봐요. 예.
예.
촬영 내내 진짜 부부보다 더 진짜 같은 닭살 애정 행각으로 주위의 부러움을. 원래 친분이 좀 있으셨나요?
저희 패션 70대 처음 만난 거고요, 오빠를. 드라마 끝나고 이제 좀 친해졌었죠.
8년 만에 보니까 김민정 씨 뭐가 제일 많이 달라졌습니까?
일단 미모가 좀 달라졌어요. 좀 더 여성스러워졌죠. 그때는 그냥 애기같이 보였는데 여인이 됐죠. 어떻게 보면 결혼 적령기처럼. <laughs> 네.
반대로 그러면 어떻게 천정명 씨 8년 만에 보니까 많이 변했나요?
완전 신인이었으니까 같이 이렇게 뭐
말 섞을 레벨이 아니었군요, 그때는. 말 섞을 레벨이 아니었군요, 그때는.
이렇게 정말 시원하게 얘기해 주시네요.
제가 되게 어려웠습니다. 예. 선생님의 포스예요.
영화 속에서 김민정 씨가 또 욕을 상당히 찰지게 잘하셨다고.
어이, 젓가락 이런 확 찍어서 벌려.
깜짝이야.
똥구녕을 결대로 갈라버릴까 보다.
저도 이번에 제가 하면서 그렇게 못하진 않는구나.
무서워.
앞으로는 꼭 욕이 들어간 연기라고 해서 기피하지 않으려고요.
아, 그래요? 김민정 씨가 키스씬을 잘하는 여배우로 소문이 자자. 밤의 여왕님의 은밀한 과거, 키스씬 후 쏟아진 남자 배우들의 극찬. 과연 진실은요?
정확히 정정해드리면 키스씬을 하고 남자 배우가 잊지 못하는 <laughs> 남자 배우가 잊지 못하는
예. 천정명 씨도 혹시 동의하십니까?
좋았어요. 좋은 기억은 있어요.
느낌 아니까.
예.
느낌 아니까.
예.
죄송합니다.
MTB 자전거 복싱.
지난 2011년 아무도 몰랐던 천정명의 연애 흑역사를 폭로한 노홍철 씨.
헤어졌다는 얘기예요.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여자친구랑 헤어졌다는 얘기예요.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여자친구는 좀 불만이었던 거죠. 그 쉬는 시간에 저를 봐줬, 그러니까 자기를 봐줬으면 했었는데 운동을 하니까 그런 부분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사랑보다 운동을 선택한 거친 남자. 프로급의 주짓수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오빠가 가끔 저한테 기술을 써요.
뭐 쓰셨어요?
이렇게 헤드락 좀 가볍게.
아하.
가끔 와서 이제 헤드락을 하던지 아니면은 다리를 어떻게 해요.
예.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거 스트레칭 해주는 거 맞아?
발목을 꺾는 건데. 발목을 꺾는 건데.
처음엔 되게 당황했죠. 그리고 솔직히 고민도 좀 했어요. 왜 그래? 막 이럴 수 없으니까 반응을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은근히 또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네, 원래 쉽게 다가가는 오빠들이 이렇게 헤드락 걸고 그래요.
쉽게 다가오는 오빠.
예.
<laughs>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밤의 여왕 대박 나길 바랍니다.
네, 김민정 씨 복근 참 아름답네요.
너무 예쁘네요.
수영 씨도 다음 주에 한번 할 때 저런 의상으로 좀 저희를 뭘 좀 밝게 좀 해주시죠.
와우.
좀 한번.
다음 주는 너무 촉박하고요.
예.
네.
아, 그런가요?
우리 한 달 정도 시간을 주시면 한번.
한 달이요?
네, 아주 요렇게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가을 모기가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모기가 진짜 많습니다.
네, 미리 대처하셔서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요일엔 한밤!